경기도 파주 임진각 비무장지대 일원을 걷고 달리며 생태, 평화, 역사의 가치를 몸으로 느끼는 이틀간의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DMZ 오픈 페스티벌의 대표 스포츠 프로그램으로 지난 1일에는 2025 DMZ OPEN 평화 걷기가, 2일에는 2025 DMZ OPEN 평화 마라톤이 개최됐습니다. 첫째 날 진행된 DMZ 평화 걷기는 민통선 내 임진강변 생태 탐방로를 따라 걸으며 생태적 가치와 평화의 의미를 직접 체험하는 행사로 올해는 야니스 베르진슈 주한 라트비아 대사를 비롯해 13개국 주한 외국 대사, 독립유공자 후손, 최재천 DOF 조직위원장 등 약 1,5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둘째 날 열린 DMZ 평화 마라톤 대회는 경기도를 대표하는 마라톤 축제로 릴레이 구호와 시총을 시작으로 약 21km 하프와 10km 2개 코스로 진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임진강 통일대교를 건너 민간인 통제구역인 통일촌 사거리까지 달리며 DMZ 일원의 특별한 풍경을 체험했습니다. 김대순 경기도 행정 2부지사는 광복 80주년을 맞아 역사와 평화의 가치를 함께 나누며 DMZ가 평화와 공존의 상징으로 거듭나기를 기원하며 준비했다며 단순한 스포츠 행사를 넘어 평화 누리길을 따라 자연과 역사를 직접 체험할 수 있었던 뜻깊은 축제였다고 말했습니다. 수많은 참가자들이 함께 만들어낸 화합의 다짐과 노력이 민통선 너머 평화의 미래로 계속 이어지기를 희망해봅니다. 코리아방송 이거룩입니다.